어떻게 저렇게 할 수 있을까? 범고래가 물 위로 날아오르며 놀라운 묘기를 보이자 3000명이 넘는 관중들은 놀라움의 탄성을 터뜨렸다. 스탠드에 앉아있는 관중들의 눈은 거대한 범고래와 조련사에게 집중되기 시작했다. 바다에서 가장 무서운 포식자로 알려진 무게가 5천 파운드 넘는 범고래들이 관중들에게 가슴 지느러미를 흔들고 조련사를 배에 태워 헤엄치며 관중석 앞쪽에 앉아있는 사람들에게 꼬리로 물세례를 하는 장면은 실로 장관이었다. 관중들은 웃음과 탄성, 놀란 표정과 박수갈채를 보내며 쇼를 즐겼다. 어떻게 그 무서운 범고래들을 훈련시킬 수 있었을까? 쇼가 끝난 뒤 조련사를 찾아가 궁금한 점을 물었다. 비결이 무엇인가요? 이 고래들이 당신을 위해 쇼를 하도록 어떤 술책을 쓰는 겁니까? 혹시 굶기나요? 잠수복 차림의 조련사는 관객의 무리한 행동에 대해 차분하게 대답했다. 술책이라니요. 그런 건 없습니다. 굶기지도 않죠. 죄송합니다. 그럼 어떻게 하는 겁니까? 정말로 이 동물들이 어떻게 이런 대단한 공연을 할 수 있는지 알고 싶네요. 무게가 수천 파운드나 나가는 말 못하는 동물을 다룰 때는 많은 것을 배워야 합니다. 범고래는 바다에서 가장 무시무시한 육식 동물입니다. 눈에 보이는 건 뭐든지 먹어치우죠. 범고래에게 벌을 준 뒤 조련사와 함께 물속으로 들어가라고 할 수는 없습니다. 앞뒤가 맞지 않죠. 죽고 싶지 않다면 그렇게 해선 안 되겠죠. 우선 신뢰를 쌓아야 합니다. 신뢰가 생기기 전에는 고래들은 절대로 제 말을 듣지 않습니다. 고래들이 완전히 납득하기 전에는 어떤 훈련도 시킬 수 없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새로운 고래를 받아들일 때마다 일정 기간 동안 아무런 훈련도 시키지 않습니다. 신뢰가 생길 때까지 저희가 하는 일이란 그저 배고프지 않게 해주고 물속에 들어가 같이 노는 것뿐입니다. 우리가 그들을 해치지 않을 것이라는 점을 알게 해야 합니다. 당신에 대한 신뢰가 생기기를 기다린다는 말이군요. 맞습니다. 그것이 저희가 동물들과 일하면서 가장 큰 원칙으로 삼는 것입니다. 그런데 신뢰를 쌓기 위해 구체적으로 범고래에게 어떻게 하죠? 긍정적인면을 강조합니다. 신뢰를 쌓기 위해 부정적인 행동이 아닌 긍정적인 행동을 강조합니다. 조련사들은 범고래가 요구하는 것을 잘 해냈을 때 많은 관심과 주의를 기울입니다. 만약 요구한 걸 잘 하지 못하거나 잘못했을 때는 어떻게 하나요? 잘못한 일은 못 본 척하고 재빨리 다른 행동을 유도합니다. 어떤 행동에 대해 주의를 기울일수록 그 행동은 계속 반복된다는 사실을 알기 때문이죠. 잘못한 행동을 지적하면 할수록 기억되기 때문에 그 행동은 자주 반복됩니다. 그래서 범고래도 잘못한 일 대신 잘한 일에 관심을 가져주면 올바른 행동을 더 많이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긍정적인 일에 초점을 맞추고 그것을 강조하며 칭찬하고 있다는 말씀이군요. 범고래들은 모두 이를 성취해내고 발전 가능한 무한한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꼭 범고래가 대단한 지능이라도 가진 것처럼 말씀하시는군요. 맞습니다. 동물을 교육하는 데 가장 나쁜 습관은 동물의 능력이 제한되어 있다는 고정관념이죠. 인간이 동물에 대해 생각하고 기대하는 것들이 동물의 반응을 이끌어내거나 무반응으로 바로 연결되기도 합니다. 동물을 훈련시키는 전통적 접근 방식은 월등한 존재인 인간이 열등한 존재인 동물에게 자신이 원하는 것을 하도록 만드는 것이었죠. 하지만 동물들은 인간의 마음을 놀라울 정도로 정확히 읽어낼 수 있어요. 그들은 인간과 마찬가지로 인간의 기대에 부응할 수 있습니다. 당신이 요구한 것을 동물들이 해냈을 때 비록 그것이 한 번에 되었다고 해도 놀랄 필요는 없어요. 만일 동물에게 아무런 반응이 없다면 그것은 인간이 좀 더 교육을 받아야 한다는 의미이지 동물이 더 교육을 받아야 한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관객은 상식을 넘어서는 그 조련사의 말이 놀라웠다. 제 생각에 대부분의 사람들은 동물과의 관계뿐 아니라 인간관계에서도 당신이 설명해준 그런 이해와 존경을 사용하지 않는 것 같아요. 이 사려 깊은 방식을 주변 사람들에게 적용한다면 관리자로서뿐 아니라 남편과 아버지로서도 아주 놀랄만한 전환점을 만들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물론 굉장히 어려운 일이 되겠지만요. 눈뜨는 인생의 한마디입니다. 동물이나 인간의 뇌는 많이 인지가 되고 교육된 것들에 반응하게 되어 있습니다. 특히 어린 강아지나 어린아이들은 백지 상태에 있다가 주위의 사물이나 가족들에 의해 영향을 받기 시작합니다. 이때 강하게 반복적으로 행동되어진 것에 더 반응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것이 나쁜 결과를 가져와 혼이 났던 아니면 상을 받던 많이 반복된 것에 반응을 더하게 되어 있습니다. 특히 강아지나 어린아이들은 옳고 그른 것을 잘 모르기 때문에 상으로 받은 사탕만을 기억하진 않습니다. 물론 후에 인지가 조금 더 발달되면 사탕을 받았던 것에 더 반응을 하겠지만 어릴 때의 뇌는 아직 자신에게 옳고 그름의 판단을 모릅니다. 단지 많이 반복되어 기억되어 있는 것에 더 반응을 합니다. 그래서 3, 4살 미만의 아이들을 교육할 때는 잘못한 것에 대해서는 될 수 있으면 반응을 많이 보이지 않고 다른 긍정적인 것들로 대체하는 것이 좋습니다. 왜냐하면 하지 말아야 할 나쁜 것이나 부정적인 것에 반응을 많이 할수록 그것을 기억하여 다시 할 확률이 높기 때문입니다. 어른의 뇌도 마찬가지입니다. 평소에 잘 웃는 싱글벙글한 사람은 기분이 나쁜 이야기를 들어도 심각하게 반응하지 않고 웃어 넘깁니다. 그러나 평소 잘 웃지도 않고 마음이 고약한 사람은 별로 심각하지도 않은 일에 괜히 화를 내는 경우가 바로 이런 이유에서입니다. 자신의 마음이 어떤 상태에 따라서 밖에서 들어오는 일에 대한 반응이 달라지는 거죠. 그래서 아이들에게 핀잔이나 벌을 주는 것보다는 칭찬을 주는 것이 더 좋습니다. 혼을 많이 난 아이일수록 혼이 날 일을 더하게 되고 칭찬과 용기를 받은 아이들은 칭찬받을 일을 더 많이 합니다. 자녀가 있다면 특히 어린 자녀에게 하는 말 한마디 한마디는 그들의 미래를 좌우할 수도 있습니다. 감사합니다.